인건비가 너무 높으니까 사람을 못 써서 어, 내가 그냥 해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내 인건비는 또 생각을 못 하세요. 그런 부분을 아주 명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이거가 언제쯤이면 손익분기를 넘길 것인지, 그리고 내가 손익분기를 어, 얻을 수 있는 그 매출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이런 부분을 잘 계산하고 시작을 하셔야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오프라인을 융합시켜서 시너지를 창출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어, 오프라인 매장은 분명히 있는데 그 매장에서는 또 방문하는 고객들을 맞으시고, 그리고 내가 판매하고 있는 아이템을 온라인에서 판매를 같이 하시는 그런 매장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손님은 두 배로 혹은 더 N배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오프라인을 융합해서 하는 전략을 세워서 시너지를 창출을 하는 게 성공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은 소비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 소비자들의 그런 반응들을 어, 피드백이라고 할게요. 소비자가 내 걸 보고 안 사고 나가요, 고객님이. 그것도 피드백입니다. 아유, 괜히 괜찮네. 괜히 뭐 들어와서 만지기만 하고 이렇게만 보실 게 아니라 왜 안 사지? 왜 어디서 이걸 멈췄지? 구매를 안 하는 의사를 결정했지? 이런 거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소비자들의 피드백, 반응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보고 유연하게 비즈니스 모델을 움직이셔야 돼요. 이 얘기 뭐냐면, 나는 분명 오십 대 여성이 내 타겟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장사를 하다 보니까, 가게를 열어놓고 장사를 하다 보니까 오십 대 여성은 안 오세요. 그리고 어, 생각보다 이상하게 사십 대 남성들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타겟을 얼른 바꾸시는 거예요. 그냥 확 바꾸, 바꾸는 게 아니라 오십 대 여성은 왜 안 오지? 내 상품을 왜 관심이 없지? 사십 대 남성은 이걸 왜 사는 거지? 소비자분들한테도 확인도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유연하게 바꾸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어, 유연하게 대응을 하시려면 아무래도 투입하는 비용, 자본이 적어야 또 유연하게 바꾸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세대별 소비자들을 좀 볼게요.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눠봤고요. 어, 첫 번째는 베이비 부머, 두 번째는 엠지, 세 번째는 뭐야, 저거 어떻게 읽는 거야? Gen Z, Gen Z라고 읽습니다. Gen Z 세대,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좀, 어, 소비자들, 내가 판매하는 내 아이템, 서비스를 판매해야 되는 소비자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베이비 부머예요. 베이비 부머는 전쟁이 끝나고 태어난 세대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 성장 과정은 굉장히 좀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수 있어요. 이분들이 본격적으로, 어, 그 돈을 벌기 시작하는, 돈을 벌고 쓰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게 전쟁 직후다 보니까, 전쟁 직후에 태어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성인이 돼서 경제활동을 시작하셨죠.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경제 부흥기를 맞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살아온 세대예요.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서 어, 그거에 대한 가치, 그 이제 뭐 돈이 됐든 물질적인 부분이든 이런 것들로 보상을 확실하게 받았던 세대다 보니까 열심히 일하면 그 가치가 있다는, 인정을 받는다는 거를 믿는 세대입니다. 인구 전체의 십사 퍼센트이고요. 이분들은 이제 앞으로 맞게 되는 고령화 사회의 핵심 주축이 되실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관심 있는 거는 어, 건강, 당연히 좀 이게 연세들이 점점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건강 웰빙을 생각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과감하지 않아요. 소비하는데 과감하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인 소비, 그리고 내가 아는 거를 구매를 하는 그런 소비 성향이 강합니다. 익숙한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높고요. 충동 구매보다는 당연히 내가 이 가격을 알고요. 그리고 아는 가격을 그걸 썼을 때 얼마만큼의 가치가 돌아오는지를 정확히 알고 가-, 소비를 하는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프라인을 여전히 선호하세요. 그래도 이분들 코로나 때문에 그래도 많이 온라인으로 많이 넘어오셨을 거예요. 코로나 없었으면 여전히 온라인으로 쇼핑 잘 안 하셨을 시대일 것 같아요. 혹시라도 벽돌이 오면 어떡하지 생각하는 그런 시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어, 이분들은 여전히 뭐 홈쇼핑 그리고 대형 마트, 어, 오프라인 매장들을 어, 선호하는 그런 소비 성향을 보고 있고, 디지털 적응도를 따지면은 그래도 뒤에 소개해드릴 세대보다는 좀 낮은 친숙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 네이버랑 쿠팡에서는 결제 잘하십니다. 제가 저희 부모님도 보니까 쿠팡에서는 아주 쉽게 결제를 잘하시더라고요. 그런 세대이고, 소비 키워드는 건강, 그리고 편리해야 돼요. 쿠팡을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이유가 결제 과정이 굉장히 단순하죠. 그래서 아주 편리하기 때문에 쿠팡 결제를 많이 합니다. 그만큼 편리하다는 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대이고, 신뢰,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신뢰를 굉장히 중요하게, 어, 생각하는 세대입니다. 다음은 엠지, 어, 밀레니얼 세대랑 뒤에 소개해드릴 젠지 세대가 합쳐진, 어, 합쳐져서 부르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연령대가, 어, 뭐, 그, 그 학, 학생들부터 해서 지금 한 경제 주축을 가지고 있는 사십 대 중반까지이신 분들이 엠지 세대이고요. 전체 인구에서는 삼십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한국 경제활동이랑 소비, 소비하는 거에 아주 주, 주도적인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분들은 앞에 그 베이비 부머 세대랑은 좀 다른 성향이 가치 소비를 중시해요. 브랜드 따집니다. 이, 이 세대도 브랜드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 브랜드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베이비 부머랑은 좀 달라요. 이 세대는 어떠냐면 브랜드의 스토리를 굉장히 집중해서 봅니다. 이 브랜드가 예를 들어 뭐 친환경 브랜드야. 업사이클링을 한대, 재활용, 재활용을 하고, 그리고 이 브랜드가 어, 뭐 기부를 얼마를 했대. 이런 거에 굉장히 가치를 느끼고 그거를 그 브랜드를 소비를 함으로써 나도 거기에 같이 어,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로 생각을 하는 그런 세대입니다. 앞에 세대랑은 조금 어, 다른 점들이 그런 부분들이고 경험 소비를 또 많이 해요. 그래서 뭘 배우고 여행, 뭐 체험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 어, 이분들도 오프라인 매장을 갑니다. 가는데 이분들이 가는 매장은 팝업 스토어라고 해서 어, 거기서 뭔가 물건을 구매하고 이러는 목적보다도 가서 좀 구경하고 체험하고 이런 목적으로 오프라인 매장을 이용하는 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랜드 충성도는 굉장히 낮아요. 후기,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요. 신규 브랜드에도 개방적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이제 새롭게 브랜드를 시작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엠지세대가 좀 타겟으로 했을 때 어, 반응이 빠르게 나올 수 있다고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모바일 아주 잘 쓰는 세대입니다. 전체 소비 칠십 퍼센트 이상을 온라인에서 구매합니다. 오프라인보다는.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구경하고 그거 온라인으로 구매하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온라인을 같이 병행을 해야지, 어, 공략을 할 수 있는 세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에스엔에스 기반 소비도 많이 해요. 어, 뭐 유튜브 같은 거, 인스타 같은 거 보다가 아주 충동적으로 구매를 해버립니다. 어, 앞에 세대랑은 너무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엠지세대를 좀 공략한다면 당연히 에스엔에스에서도 콘텐츠들을 좀 만들어서 광고, 홍보를 하면은, 어, 잘 그 공략할 수 있는, 어, 전략으로 세우실 수 있습니다. 소비 키워드는 가치, 앞에서 말씀드렸던 가치 소비, 그리고 좀 재미있는 거. 어, 내가 이거를 구매했을 때 내 실생활에 얼마나 유익하고, 앞에서 그 베이비부머처럼 내 가치의 효용을 엄청 따지는 그런 세대가 아니라 재밌으면 삽니다. 그리고 유행하면 삽니다. 에스엔에스 반응을 아주, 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세대입니다. 마지막으로 젠지예요. 젠지는 앞에 엠지의 그 Z, Z를 떼어낸 거예요. 왜냐면 이 젠지들이 왜 밀레니얼이랑 노는 거야 우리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이만 봐도 아직 삼십 대가 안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분들을 따로 떼서 젠지라고 얘기합니다. 어, 전체 인구에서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세대이고요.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태어났을 때부터 스마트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뭐 따르릉 아기 때 막 전화 받는 흉내 낼 때 이렇게 전화 안 받고 이렇게 전화 받는 뭐 손 모양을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세대예요. 그래서 이 세대들의 좀 특징은 숏폼, 라방, 라이브 방송 이런 거를 소비하는 걸 아주 익숙하게 생각을 합니다. 취향 기반, 이분들의 취향을 막 뭐다라고 딱 묶을 수도 없어요. 너무 제각각이고 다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 이제 뭔가를 좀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 마케팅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적다, 그런 그 예산이 좀 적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Gen Z가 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누군가는 있어요. Gen Z 세대 안에는 내 브랜드를, 내 아이템을 좋아할 그 부, 그 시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이비 부머로 생각하면은 아주 뚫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충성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엠지로 넘어오면은 그래도 좀 뭔가 마케팅이 좀 돼야 되는 그런 세대라고 하면 Gen Z는요, 어, 대중적인 브랜드보다는 내 개인, 맞춤형, 그리고 한정판. 어, 우리는 어, 자본이 부족해서 조금밖에 생산 못한 거거든요. 근데 Gen Z는 그거를 한정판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 세대예요. 그래서 Gen Z가 좀 어찌 보면 가장 쉬울 수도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공동체, 밈 이런 소비를 굉장히 많이 해요. 밈 뭐냐면 뭐 유튜브 보다 보면은 좀 젊은 친구들 나와서 뭐 춤추고 뭐 하잖아요. 그런 챌린지 뭐 하잖아요. 그런 걸 보고 이제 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런 것들로 소비하는 문화. 그리고 그거 보고 재밌으면 자기들끼리 뭔가 뭐 캐릭터로 만들어서 그걸 인쇄해서 어, 물건을 주, 파, 사고 팔고도 합니다. 그런 거 보고 이제 굿즈라고 하죠. 굿즈 상품도 어, Gen Z에는 아주 잘 공략되는 그런 상품들입니다. 다채널 소비. 이 세대가 팝업 스토어에서 물건 보고 온라인에서 사고 금방 써보고 당근마켓에서 파는 그런 세대예요. 아주 똑똑한 세대죠. 그래서 이 세대를 좀 기-, 공략하려면 소비 키워드가 밈, 어, 챌린지, 유행하는 거 뭐 이런 거 생각해 주시면 되고, 숏폼, 유튜브에서도 영상 그 일 분 미만짜리 세로형으로 긴 영상 있잖아요. 그런 숏폼 영상, 그리고 한정판, 그리고 나다움. 그래서 뭔가 상세 페이지라든지 아니면 가게를 홍보할 때 너만의, 나만의 이런 문구들, 이런 것들 아주 좋아하는 세대가 Gen Z 세대입니다. 그럼 이십오 년도에 이런 다양한 소비자들을 봤는데 이 소비자들은 돈을 어디에 쓰는지를 짚어드릴게요. 먼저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랑 또 엠 세대, 그 밀레니얼 세대까지를 좀 같이 합쳐놓고 보면은 가격 민감도가 높습니다. 특히 뭐 생활용품 이런 것들은 좀 초저가를 추구하는, 어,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형 소비가 점점 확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엠지들, 젠지들이 아무리 충동 구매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 충동 구매를 할 예산을 따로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는 계획 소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생활용품들 이런 것들은, 어, 계획 소비의 범주에 들어가는 그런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계획형 소비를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가성비 채널을 또 선호를 하는데 마찬가지로 어 그 생필품들을 좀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지금 어 가장 핫한 그 오프라인 매장이 어딘지 아시나요? 가장 핫한, 뭐 전 세대를 아울러서 가장 핫한 매장. 다이소. 다이소가 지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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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한 매장입니다. 다이소 옛날에는 뭐 천 원에서 삼천 원, 뭐 다이소에서 오천 원은 뭐 거의 뭐 사치죠, 사치. 그럴 정도로 저렴한 제품들. 그리고 다이소 물건들 어떻게 생각했죠? 그냥 싼 게 비지떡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냥 급해서 막 써야 되는 거 이런 것들로 소비하려고 다이소를 가죠. 가는데 지금 다이소가 많이 바뀌었어요. 어, 화장품을 다이소에서 삽니다. 그래서 우리 올리브영 아시죠? 올리브영이 생각하는 가장 큰 경쟁사는 다이소예요. 어, 사람들이 이제 화장품 가격에 얼마만큼 많은 그 마진이 어, 포함되어 있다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슬슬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마케팅 비용 같은 게 많이 어, 녹아져 있었던 건데 다이소에서 아주 화장품들을 공격적으로 지금 마케팅을 시작하면서 어, 소비층들이 다이소에서 많이 넘어와요. 그리고 화장품은 또 막 그 젊은 세대들도 좋은 거 쓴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 젊은 세대들이 다이소에서 화장품을 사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가성비 채널이 어, 젠지들, 엠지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비싼 거, 뭐 충동구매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카테고리별로 가성비 채널, 또 계획형 소비를 어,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고거래 플랫폼도 이용이 아주 많이 늘고 있죠. 그리고 소비 양극화, 어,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필수재, 생활용품 같은 필수재와 또 가치 소비, 가치 소비의 양극화, 가격대 양극화가 어마어마합니다. 어떤 제품은 가치 소비가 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보통 시장가가 한 만 원인 거를 사만 원 이런데도 가치 소비랑 좀 같이 엮이면은 또 그게 판매가 됩니다. 사만 원. 그런 게 양극화되고 있는 현상이라고 좀 봐주시고요. 또 취미나 관심사 이런 게 좀 기반되는 카테고리들은 아주 과감하게 소비를 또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돈을 어디다 쓰는지 요것들을 좀 봐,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온라인 모바일 구매 비중이 어, 이십오 년 사월 기준으로 이십일 조예요. 이십일 조. 사월 한 달간 이십일 조고요. 어, 전년 대비 이 점 오 퍼센트가 성장을 했습니다. 성장을 해서 점점 계속 계속 늘고 있어요. 온라인 구매는 점점 늘고 있어요. 그러면 그냥 전체적으로 소비가 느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디는 감소하고 있는 거죠?
오프라인. 오프라인이 그만큼 계속 시장을 온라인한테 뺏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오프라인을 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소비, 소비 그런 해야 되는 서비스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온라인하고 무조건 병행을 해야 되는 거를 염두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모바일 비중이 높아져요. 칠십칠 퍼센트예요. 어, 피씨를 요즘 잘 안 쓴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뭐 상세 페이지가 됐든 아니면 뭐 컨텐츠를 만들든 그거를 반드시 어디서 보는 거를 염두하고 하셔야 돼요. 모바일. 모바일에 최적화를 시켜야 돼요. 상세 페이지도, 어, 피씨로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고 끝이 아니라 이게 모바일에서 잘 보이는지, 글씨가 잘 보이는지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그 온라인 쪽에 마지막 써 있는 부분, 종합몰은 이 점 육 퍼센트 감소하고 전문몰이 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종합몰은, 어, 전체 카테고리가 다 있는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런 쇼핑몰들은 소비가 좀 줄었어요. 거기서 판매되는 게 좀 줄고요. 전문몰, 전문몰은 뭐냐면 마켓컬리. 마켓컬리 뭐 팔죠? 음식만 팔죠. 음식만 팔고요. 뭐 무신사 들어보셨어요? 무신사? 무신사. 무신사는 패션 아이템만 파는 쇼핑몰이에요. 이런 거를 전문몰이라고 해요. 패션 아이템만, 음식만, 그리고 뭐 디아이와이, 손으로 이렇게 만드는 아이디어 상품만, 이런 것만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들은 전, 전보다 매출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문 카테고리, 뭐 niche market이라고도 표현해요. 이런 것들을 선호한, 선호하는 게 점점 뚜렷해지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아이템이, 어, 그런 종합적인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생활용품은, 어, 전문몰이랑 맞지 않아요. 생활용품은. 그런 거 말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션 아니면 아이디어 상품 아니면은 식품, 이렇게 딱 전문 카테고리, 내가 알고 있는 마켓이 있는 그것만 파는 마켓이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면은 종합몰만 생각할 게 아니라 전문몰에서 내가 승부를 봐야겠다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live commerce랑 숏폼의 영향력이 점점 늘고 있어요. 사실 live commerce는 뭐 영향력이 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기가 좀 그런 게, 어, 우리나라는 아직 좀 live commerce가 멀었어요. 아직도 좀 멀었어요. 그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집에 있다가 켜요, 라이브를. 그냥 갑자기 켜요. 켜고서 그냥 막 이거 물건을 막 홍보하고 그러고 팔아버려요. 오히려 우리나라로 치면 라방 같은 거, 인플루언서들이 하는 라이브 방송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물건 소개해서 좀 공동구매로 끌고 오는 거, 이런 건 괜찮아요. 근데 이제 좀 각 잡고 뒤에 좀 꾸며가지고 홈쇼핑처럼 하는 live commerce 있죠. 그런 거는, 어, 시장성이 너무 약합니다. 어, 너무 준비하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들고요. 그리고 잘 알려진 브랜드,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만 그렇게 live commerce를 했을 때 할인을 하기 때문에 판매가 되는 거고, 인지도가 없는 브랜드는 live commerce로 뭔가 수익을 얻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라방 그리고 숏폼, 숏폼 영상들을 만들어서 광고를 하는 게 좀 더 영향력 있게 매출을 유입할 수 있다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경험 소비와 의미 소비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적인 절약, 싼 거 이런 것보다 선택적으로 내가 소비를 어, 이런 아이템은 좀 비싸게 살 거고 이런 아이템은 좀 싼 거를 살 거고 이렇게 선택적으로 소비를 하는 시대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브랜드 스토리가 좀 탄탄하다, 좀 잘 만들어 볼 거다, 어필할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엠지, 젠지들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소자본 창업의 그런 트렌드들을 좀 봤고요. 어, 제가 좀 말이 빠른가요? 괜찮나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트렌드에 맞게 그럼 나는 어떤 아이템을 좀 준비해보면 좋을까? 혹은 내가 이미 아이템이 있는데 이 아이템을 어떤 전략을 가지고 좀 판매를 하면 좋을까? 이런 힌트들을 어, 지금 시간에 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무인화 계속 말씀드렸죠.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어, 운영 방식인데요. 중요한 거는 입지가 가장 중요해요. 아이스크림 누가 많이 먹죠? 애들이 많이 먹죠. 그러다 보니까 학원가 그리고 학교 근처 그런 쪽이 입지가 무조건 어,